안녕하세요. 중고트럭 매매 상사 황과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엘리슨 오토미션이 탑재된 대우 프리마 7.5톤 후축 카고트럭입니다. 차량 한 바퀴 돌면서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차량 외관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분 없으며 적재함까지 완벽하게 보강을 하여 깔끔한 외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. 적재함 길이는 7m 50이며 철판 바닥으로 보강이 되어 있어 변형된 곳 없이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. 또 다양한 용도로 많이 쓰이고 있어 선호도가 높은 차량이며 적재함 하부에 갈빗대 아주 촘촘하게 보강을 하였습니다. 또 차량 하부 상태도 전체적으로 부식 없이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. 가변축은 후축으로 개조되었으며 타이어 전체적으로 잔존 트레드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. 차량 내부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쾌적하고 깔끔한 실내 공간 유지하고 있습니다. 또 이 차량의 장점인 엘리슨 오토미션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. 버튼식으로 되어 있어서 조작법도 아주 간단합니다. 또 편의상 옵션도 많이 들어가 있는 대우 프리마 차종입니다. 실주행거리 50만 9천 km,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또 차량 입고 후에 모든 경정비를 완료하여 계기판에 경고등 하나 들어온 거 없이 현장 투입이 바로 가능한 A급 차량입니다. 이상으로 차량 소개를 마치며 이 차량에 관심이 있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부담 없이 문의 바랍니다.